오늘 체크해 볼 종목은 최근 넷플릭스 흥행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아이유, 박보검 주연의 한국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를 제작한 팬엔터테인먼트입니다. 오늘 팬엔터테인먼트 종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어 이천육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방송 콘텐츠 제작 및 공급하는 기업으로 방송 영상물 제작 사업, 드라마 오에스티 음반 사업, 영화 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한류의 시작이었던 드라마 겨울연가 제작부터 해를 품은 달, 각시탈, 쌈마이웨이, 동백꽃 필 무렵 등의 드라마를 제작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넷플릭스 시리즈인 돌풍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 칠일 넷플릭스에서 개봉한 육백억 대작의 폭싹 속았수다를 제작했는데요. 개봉과 동시에 흥행에 성공하며 팬엔터테인먼트의 주가 역시 신고가를 기록하는 등 크게 상승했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 이슈 체크입니다. 최근 팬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가 국내는 물론 글로벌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구일 넷플릭스 글로벌 탑 텐 시리즈 부문 이 위에 등극했습니다. 또한 한국을 비롯해 대만, 홍콩, 태국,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아홉 개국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계속해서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둘째, 폭싹 속았수다는 매주 금요일 사 회차씩 삼월 이십팔일까지 공개될 예정으로 계속해서 흥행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최근 드라마 흥행에 이어 영화 배급사 미디어캐슬을 인수하며 이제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 투자, 제작, 수입, 배급에 아우르는 종합 스튜디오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미디어캐슬은 일본 애니메이션인 스즈메의 문단속, 너의 이름은 등의 화제작들을 수입, 배급하며 뛰어난 선구안을 보인 영화사로 삼월 십구일 일본 유명 티비 시리즈의 극장판인 영화 고독한 미식가 더 무비도 개봉되었습니다. 넷째, 팔 년 전 시작된 중국의 한한령으로 국내에서 제작한 드라마와 영화, 게임, 화장품 등의 수출길이 번번이 막혔었는데 중국이 이르면 오는 오월부터 한한령을 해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달 방한하는 중국 문화사절단을 시작으로 한한령 해제 시기가 구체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팬엔터테인먼트 기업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별도 기준 매출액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영업이익은 칠십사 점 사 퍼센트 감소, 당기순이익 육십 점 팔 퍼센트 감소 등 콘텐츠 업종이 위축되며 주요 제품과 서비스 수요도 함께 축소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번 폭싹 속았수다의 흥행으로 실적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디즈니 플러스, 애플티비 등 다양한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 해외 시장 진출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팬엔터테인먼트의 주가 전망 및 고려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는 드라마 흥행에 이어 영화 배급사 미디어캐슬 인수로 국내를 넘어 일본 시장 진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는 향후 드라마 겨울연가의 영화 버전을 미디어캐슬을 통해 일본 개봉 및 유통할 계획이라고 밝히며 미디어캐슬이 유통하는 해외 실사 및 애니메이션 콘텐츠 아이피를 활용한 영화, 드라마 리메이크 제작 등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팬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오리지널 콘텐츠 아이피를 미디어캐슬을 통해 직접 일본 관계사들에게 판매 및 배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이번 미디어캐슬 인수가 팬엔터테인먼트에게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콘텐츠 다각화를 통한 매출 증가 역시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다만 보통 드라마 흥행으로 주가가 상승한 경우 단기 이슈로 인한 상승세인 만큼 급등 후 하락 등 변동성에 주의해야 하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최근 해외에서도 한국 드라마에 관심이 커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오티티 시장에서의 해외 진출 확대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지 지켜보며 꾸준한 모니터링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내일의 급등주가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항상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투자 지원금 백 달러 받고 실시간 체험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 댓글에 있는 문의 링크로 체험방 문의라고 남겨주세요. 씨씨엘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